광고 거의 그때 그 당시 모델료로 이억 원을 받았는데, 그 외에도 제가 또 놀란 건 뭐냐면 제가 책을 여러 권을 읽었는데요. 후보가 여러 가지 재산 문제 얘기를 하는데 돈에 대한 욕심, 물욕이 없는 걸로 저는 저 확인을 했습니다. 예전에 보니까 십오 대, 십육 대 국회의원 지낸 시절에 외국에서 초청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국외 차원의 외국 출장을 한 번도 가지 않았는데 사실인가요?
뭐 그게 꼭 특별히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개인적으로 뭐 그때는 그, 그랬습니다.
예.
예.
그러니까 의원 생활 육 년 동안 나라 돈 쓰는 것이 싫고 국회 차원의 의원은 거의 한 번도 안 해서 상당히 청량한 그런 정치 행보를 했고요. 또 하나 놀란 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상당히 파격적으로 신사복 광고 거의 그때 그 당시 모델료로 이억 원을 받았는데 그거를 이거를 바로 결식아동 지원과 북한아동 결핵 지원에 다 기부했더라고요. 그거 간단하게 내용 좀 설명해 주실까요?
아, 뭐 저 자세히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예.
그냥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예.
네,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요.
예.
또 학생 시절 민주화 운동 하고 나서 투옥되고 나면 보상금을 받습니다. 민주화 보상금. 이것도 신청하지 않았죠?
예, 그 부분은 이번 대선 때 보니까 아, 그 김문수 후보께서 어, 그 이슈가 됐던 것 같은데 그 한두 분만 본인이 말씀하신 건 아니고 어떤 유튜브에서 어떤 분이 그 김문수 후보나 한두 분만 그렇게 신청 안 했다 이렇게 했는데 저를 포함해서 꽤 신청 안 하신 분들이 계셨던 걸로 알고 저는 당시만 해도 국회의원이어서 국회의원으로서 충분히 명예를 누려서 제가 보상 신청까지 하는 것은 조금 절제하는 것이 좋겠다 싶은 마음에 그렇게 했습니다. 그때 했다면 한 일억 정도 이상 받았을 것 같습니다. 삼 년 이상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.